이어서 백육 쪽 생물과 환경의 상호작용. <clears throat> 먼저 생태계의 구성 나오는데, 음, 우리 생물의 구성 단계를 보면 세포를 기본 단위로 해서 체계적으로 구성도 있죠. 그래서 구조가 기능을 결정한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구조가 같은, 즉 기능이 같은, 구조와 기능이 같은 세포들이 모여 있죠. 그 모임을 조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물의 조직은 이제 고등 수준에서는 네 종류로 나누죠. 상피 조직, 결합 조직, 신경 조직, 근육 조직. 앞에서 언급했었죠. 이런 조직들이 서로 다른 조직들이 모여서 기관이 되고, 그 기관들이 모여서 동물의 경우에 기관계를 구성하고, 그 기관계가 모여서 한 개체, 사람 한 명 한 명, 그 개체들은 이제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생물들, 그 개체들은 일정한 지역에 모여 사는 경향이 있는데, 이를테면 북한산에 다람쥐들이 살고 있어. 그럼 북한산에 사는 다람쥐 집단을 개체들의 무리라는 뜻에서 개체군이라고 하고, 일정한 지역에 서식하는 동종 집단, 현재 살고 있는 그 지역은, 일정한 지역에서 지역은 정하기 나름이죠. 뭐 북한산으로 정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한반도로 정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어, 그런데 현재 살고 있는이 중요합니다. 현재 살고 있느니. 개체군은 나중에 생명과학 이에서 배울 텐데, 유전자 풀이라는 것을, 즉 진 풀을 공유하는데, 유전자 풀이라는 것은 한 개체군이 갖고 있는 유전자 전부, 한 개체군이 갖고 있는 유전자 전부. 그러니까 북한산에 사는 다람쥐 각 개체들이 갖는 유전자도 있을 것이고, 그것들의 전부, 이걸 유전자 풀이라고 하는데, 유전자 풀을 공유한다는 얘기는 교배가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개체군은 유전자 풀을 공유한다. 그럼 그 개체군의 개체들 간의 교배가 일어난다. 그래서 현재 살고 있는 게 중요한 거야. 지금도 북한산에 다람쥐가 살고 있지만 조선시대 때도 살고 있었겠죠. 조선시대 때 살고 있던 다람쥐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다람쥐는 교배가 일어날 수가 없어. 다시 말해 유전자 풀을 공유하지 않아. 그러니까 조선시대 다람쥐는 현재 다람쥐와 동일한 개체군이다, 아니다? 아니다. 현재 살고 있는 중에 일정한 지역에 살고 있는 동종 집단을 개체군이라고 하고, 그래서 북한산의 다람쥐 개체군을 생각했는데, 북한산에는 다람쥐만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생물이 살고 있다. 청솔모도 살고 있고, 어, 청솔모가 막 다람쥐를 막 해치기도 하고 그런다 그래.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청설모가 외국에서 들여온 것이라고 착각하는데 조선시대에도 청설모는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원래 있었던 녀석이야. 어쨌건 그 다람쥐 개체군, 청설모 개체군, 그리고 소나무들도 있을 것이고 또 여러 가지 참나무 종류들도 있을 것이고 거기 토양의 세균들, 미생물들도 있을 것이고 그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개체군의 집합이라는 의미에서 군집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군집이라는 것은 일정한 지역에 살고 있는 이종 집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북한산에는 그 군집, 다시 생명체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무기 환경들도 있죠. 그 북한산에 내려져 있는 햇빛, 그리고 거기 있는 토양, 물, 공기, 그리고 그 토양이나 물에 있는 무기염, 이런 거를 다 통틀어서 무기환경이라고 하는데 그 생물과 무기환경을 합해서 생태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는 것은 생물과 무생물이 있고 그 생물도 이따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그리고 생태계들이 모여서, 각 생태계들이 모여서 생물권을 형성하고 그 생물권들이 모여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요 개체부터, 개체 수준에서부터 생명현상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을 생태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개체, 개체군, 군집, 생태계 이런 개념을 잡아가야 되는데, 그래서 생태계를 구성하는 것은 생태계를 구성하는 것은 정리하면서 봅시다. 생물과 무생물. 그래서 생물적 요소, 또 무생물, 다시 한번 비생물, 그래서 비생물적 요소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그 비생물적 요소가 바로 무기환경, 아까 얘기했듯이 북한산을 예를 든다면 북한산에 내려지는 햇빛, 그리고 거기 있는 토양, 물, 공기, 그리고